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주갈량입니다. 오늘 여러분들과 이 현대로템의 최근 주가 반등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하는데요. 지금 이 중동의 지금 이란 그리고 이스라엘 지금 휴전 이야기가 좀 나오면서 이 현대로템의 이 주주님들 고민이 좀 많으실 텐데요. 이 현재 주가 반등이 굉장히 좀 가파른 상황이죠. 그래서 이 여러분들이 목표가를 어디까지 볼 수가 있는지, 아직 매수를 못 하신 분들은 저점 매수 가능한 구간이 어딘지, 그리고 수익을 낼 수 있는지 궁금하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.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이 현대로템 이 주가 반등의 이유와 함께 목표가 그리고 대응 방법까지 모두 말씀을 드릴 테니까요. 이 본격적으로 영상 들어가기 전에 좋아요 한 번씩만 좀 부탁을 드리고요. 아직 이 구독을 안 하신 분들, 이 구독을 안 하신 분들은 구독 한 번씩만 좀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많은 분들이 눌러주시는 구독, 좋아요가 이 알고리즘에 노출이 되어서 더 많은 분들이 영상을 보실 수 있게 된다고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이 해당 영상 많은 분들이 보고서 우리 현대로템 강하게 홀딩하게 되면 이 고점을 더 높일 수 있는 기회가 되니까요. 한 번씩만 좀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우선 우리가 현대로템을 볼 때 가장 중요한 거는 바로 이 실적입니다. 그렇죠? 이 현재 주가 반등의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지만 기본적으로 이 실적을 이 바탕으로 지금 매출 성장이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실적이 꺾이지 않는 한은 이 조정이 나와도 당장 겁낼 필요가 없죠. 그래서 이 실적 기반의 호재가 있다면 이 매수세가 들어오게 되고 결국에 이 주가 반등으로 이어지죠. 그래서 이 거래량을 잘 보셔야 하는데 이 거래량 속에서 매수세가 얼마나 강한지 이 수급을 꼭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. 네, 이 최근 전쟁 긴장감과 함께 이 매출 성장도 꾸준히 이어지고 있고 단순히 매출뿐 아니라 이 비용 제외하고 이 순이익이 얼마나 남는지 이 부분도 중요하죠. 그래서 매출이 아무리 커도 이 순이익이 사실 이 적자가 나면요, 주가 반등은 제한적일 수밖에 없잖아요. 하지만 보시면 이 현대로템은 이 현재 매출뿐만이 아니고 지금 영업이익과 순이익도 지금 같이 지금 꾸준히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실제 이 벌어지는 이 금액이 크게 증가하고 있기 때문에 이 주가 반등이 나오고 있는 거고요. 이 실적은 이미 주가에 반영되어 있기 때문에 추가 반등을 위해서는 더 좋은 일단 실적 발표나 지금 새로운 이 호재 이런 재료거리가 좀 있어야 다시 매수세가 들어오고 이 주가가 반등을 하겠죠. 네, 그래서 기사를 보게 되시면요. 지금 이 지정학적 리스크와 함께 이 현재 이 방산주 지금 기대감이 커지고 있습니다. 그래서 현대로템은 이런 테마가 현재 충분히 형성되고 있고 지금 이 부품 확보도 지금 현재로서 지금 상당히 확대가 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 폴란드, 루마니아, 이어서 슬로바키아, 사우디, 아랍에미리트, 이라크, 모로코, 이집트, 페루까지 이 협상이 진행 중에 있는데, 이미 이 확정된 매출 외에도 이 추가 매출 기대감이 커서 앞으로 이 수주 계약 발표에 따라서 이 주가 반등 재료가 아주 많아요. 그리고 여러분들 중요하게 보셔야 할 이 코앞에 재료가 하나 있습니다. 이 500억짜리 지금 무인 차량 수주 기사 보셨을 거예요. 그래서 500억이면 매출 대비 작은 규모일 수 있지만 이걸 시작으로 지금 수조 원, 지금 단위 이 사업 확장 가능성이 높죠. 따라서 이번 무인 차량 수주는 굉장히 중요하고요. 앞으로 일정이 발표가 되면 이 주가 반등이 이어질 수밖에 없습니다. 그래서 지금 결론적으로 이 현대로템은요, 이 현재 주가 대세 상승, 이 대세 상승이 충분히 이어질 수 있는 상태고, 올해까지 반등을 이끌 호재와 이 일정이 남아있는 만큼 지금 보유 중이라면 조정이 나와도 이 30만 원까지, 30만 원까지 목표가 열어두고 보셔야 해요. 그래서 아직 매수를 못하신 분들은 지금처럼 이 반등 중인 이 애매한 타점보다는요, 이 고점 이후에 단기 이 조정 구간, 이 조정 구간에 즉 눌림목에서 이제 이 매수를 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. 그래서 이 현대로템 차트를 좀 한번 길게 보게 되시면요, 지금 작년에도 이 반등 후에 지금 여기 이 부분, 이 해당 부분 말씀드리는 겁니다. 지금 이 7만원 고점 찍고 큰 눌림이 있었죠. 지금 반등이 가파르게 보이지만 이때 이 하락폭은 지금 20%, 20%가 넘었어요. 이 강한 호재와 이 반등이 있더라도 고점 이후에 이 매수세가 줄면 이 조정 구간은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. 따라서 지금 현재 이 매수를 지금 이 고민하고 계신다고 하시면요, 지금 반등 중이 아니라 이 현재 저점을 만들고 다시 이 매수세가 붙었을 때 이 해당 자리에서, 이 해당 자리에서 매수하는 게 중요합니다. 그래서 이 지금 보유하고 계신 분들도 이 고점 이후에 조정이 나온다면 이 단순히 이 홀딩이 아니라 지금 비중을 약간은 이렇게 덜어내시고 이 저점에서 재매수해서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방법이 또 있습니다. 그렇다면 언제 조정이 나올지 중요하게 봐야겠잖아요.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거는 사실 이 거래량이에요. 거래량.
거래량이 줄면 이 매수세 약화로 주가 조정 가능성이 커지니까요. 이 현재 거래량이 많은 상태지만 줄어들게 된다면 이 비중을 줄일 필요는 있습니다. 물론은 이 거래량이 줄었다고 무조건 조정이 나오는 건 아니잖아요. 그래서 작년 이 11월 달 차트를 좀 보게 되시면요. 지금 당시에 이 급락 당시에 악재 없이 조정일 때는 이 거래량이 줄지만 이 악재와 투매가 동반이 되면 거래량도 함께 늘어납니다. 그래서 단순 거래량보다도 이 매수 체결량과 매도 체결량을 꼼꼼히 좀 보셔야 돼요. 그래서 매수 체결량이 많으면 이 주가 반등도 가능하지만 이 매도 체결이 많으면 고점 형성 후에 이 단기적으로 이 조정이 좀 나올 수밖에 없거든요. 그래서 현대로템은 지금도 반등 가능한 이 호재들이 많지만 매수세가 계속 들어올 수는 없잖아요. 그래서 이 고점 이후에 조정이 온다면 이 거래량 줄어드는 걸 확인하고 나서 이 비중을 줄이는 게 중요합니다. 그래서 단순히 거래량만 아니라 이 매수 체결량이 이 매도보다 이 뭐 적다면요. 적다면 무조건 비중을 한번 덜어내셔야 되고요. 이 거래량이 많더라도 매도 체결량이 많으면 이 단기 고점 이후에 이 조정이 좀 나올 수가 있으니까 꼭 체크를 하셔야 합니다. 그래서 이 앞으로 이 현대로템은 뭐 거래량 그리고 지금 뭐 매수 체결량 그리고 이 매도 체결량 이걸 좀 보시면서 실시간 대응이 중요합니다. 그래서 제가 이 추가적인 호재나 이 거래량과 이 체결량 분석 그리고 비중 줄이기 좋은 구간 이 최저점에서 매수 가능한 이 가격까지 모두 제가 이 소통방에서 제가 지금 안내를 드리고 이야기 드리고 있으니까요. 혼자 걱정하지 마시고 제가 지금 상단에 전화번호 하나 띄워드렸어요. 네, 여기 010-8275-4118번 네, 이쪽으로 저한테 현대라고 이렇게 문자 주십시오. 무료로 제가 이거 안내 드리니까요. 편하게 문자 보내주시고요. 제가 확인해서 소통방 초대 이거 바로 드릴 거니까요. 그리고 다들 이 스마트폰으로 영상을 시청하고 계실 텐데 지금 불편하게 이 상단의 번호 외워서 보내실 필요 없어요. 그리고 다들 지금 스마트폰으로 영상을 시청 중이실 텐데 이 불편하게 상단의 번호 외워서 보내실 필요 없어요. 지금 여기 보시면 이렇게 영상 제목이 나와 있을 겁니다. 그러면 여기 하단에 보시면 더보기, 이 더보기를 이렇게 한번 눌러보시면요.
이렇게 해당 화면처럼 영상 설명란이 나오게 되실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이 영상 설명란에 파란색 글씨로 제가 링크를 하나 걸어두었습니다. 이 해당 링크를 이렇게 한번 눌러보시면요, 저한테 문자를 보내실 수 있게 화면이 바뀌게 되실 거예요. 그래서 불편하게 이 번호 외워서 메모하시지 마시고 편하게 보내길 바랄게요. 지금 이 해당 링크 눌러서 현대라고 문자 하나 보내주시고요. 이 영상에서는 일부만 다뤘고 제가 이 소통방에 있는 자료 보시면서 이해하시면요, 충분히 더 도움이 되실 겁니다. 그래서 아직 자료 못 보신 분들은 무료니까 이 꼭 확인을 한번 해보시길 바라고요. 대응 전략 챙겨가시길 바랄게요. 네, 그리고 지금 수익 낼 수 있는 이 텐배거, 이 주도주도 같이 안내를 드리고 있어요. 그래서 현대로템 보시면서 이 주도주도 같이 보고 싶다고 하시면요, 오늘 이렇게 현대라고 보내주실 때 추가적으로 주도주라고, 이렇게 주도주라고 같이 문자를 보내주세요. 당연히 제가 이거 둘 다 무료로 이제 알려드리고 있으니까요. 편하게 받아보시고, 다만 구독자님들 보내주실 때 구독 그리고 좋아요, 이거 한 번씩만 좀 부탁을 드릴게요. 이게 현대로템 크게 보시면서요, 크게 수익을 가져가시길 바라고, 이 한화스 에어로스페이스도 과거 이제 10만원에서 20만원에 팔고 이 좋아하시는 분들 많았는데 지금 얼마예요? 지금 100만원 되죠. 지금 130만원까지도 전망이 되는데 이 현대로템은 그보다 아직 훨씬 남았습니다. 이 아는 만큼 수익 가져가시는 거고요. 이 반드시 체크하시고 이 보시는 대로 이 수익률 달라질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주도주도 같이 확인하시고요. 이 현대로템처럼 사상 최대 실적 기록 중인 지금 1tier급, 이 5종목을 제가 같이 공유를 드릴게요. 그래서 올해 최고의 종목이고요. 이 트레이딩 가능한 종목입니다. 그래서 이 주도주는 사실 10배 이상, 10배 이상 갈 수 있는 그런 종목들이잖아요. 그래서 올라가기 전까지는 이 사고팔고 하면서 수익도 크게 가져갈 수가 있어요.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이 비중도 많이 실을 수가 있고, 이번 유동성 장세에 이 주도주의 이 수급이 이 집중이 됩니다. 네, 그렇기 때문에요. 지금 두 배 뭐 종목, 2배 갈 종목이 3배, 4배도 가게 돼요. 그래서 연말까지 계좌 키우실 분들 이 두산 에너빌리티 집중하시고요. 이 주도주 자료도 꼭 확인하셔서 이 강하게 계좌 이 퀀텀 점프 하시길 바랄게요. 이 4년 만에 오는 장세고 괜찮은 장세니까요. 꼭 확인하시고 수익 많이 가져가시길 바라겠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남은 시간도 마무리 잘 하시고요. 파이팅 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